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조국 전 장관 부녀가 가장 불명예스러운 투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조국 전 장관은 지금 서울대 스누라이프에서 하고 있는 가장 부끄러운 동문 일 위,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고려대학교 고파스가 하고 있는 고려대학교의 가장 부끄러운 동문 투표에서 지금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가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간다면 조국 부녀가 서울대 고려대에서 가장 부끄러운 동문 일 위를 나란히 차지하는 영광, 영광, 굴욕을 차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기사에 대한 댓글 중 아주 촌철살인이 있었습니다. 만약 경희대학교 재학생들, 졸업생들이 가장 부끄러운 동문 투표를 한다면 누가 될 것인가? 참고로 문재인 대통령은 경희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조민 씨는 이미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딸입니다. 자, 고려대 동문 전용 온라인 사이트 고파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공이공 고려대의 가장 부끄러운 교우 투표에서 조민 씨는 십구일 오후 네 시 현재 총 투표수 천사백구십사 표 중 사백팔십삼 표 삼십이 점 삼 퍼센트를 얻어서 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고파스에서는 고려대 재학, 졸업 사실 등을 이메일로 인증한 사람만 투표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오일 시작됐고 다음 달 사일까지 이어지는 이 투표는 한 사람이 세 명까지 중복으로 투표할 수 있습니다. 자, 조국의 딸 조민 씨가 사백팔십삼 표인데 이 등은 장하성 주중대사가 했습니다. 이백팔십구 표입니다. 그러니까 조민 씨와는 거의 이백 표 차이가 납니다. 큰 차이입니다. 자, 삼 위. 삼 위는 누굴까요? 이인영. 운동권이죠. 전대배죠. 이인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 공동 삼 위를 했습니다. 각 백칠십팔 표입니다. 오 위는 설훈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백사십삼 표.
자, 장하성 주중대사는 지난해 진행된 이 투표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조민 씨한테 일 위 자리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지금 장하성, 이인영, 김의겸, 설훈 다 유명 정치인들입니다. 반면에 조민 씨는 부산대 의전원에 다니는 학생입니다. 그런데 고려대 고파스는 일 위로 지금 뽑고 있는 겁니다. 자, 투표에 달린 반응 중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댓글은 이겁니다. 조민은 교우가 아니죠. 그러니까 조국의 딸은 고대 졸업생이 아니죠. 라는 이런 비판입니다. 또 어, 그분 따님, 조국 전 장관의 따님은 교우에서 빼야 하는 것 아닌가요? 조민은 동문이 아니라 일부러 투표 안 했습니다. 등의 댓글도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부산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에 재학 중인 조민 씨는 이천십 년 고려대 환경생태공학부에 입학했고 이천십사 년 졸업했습니다. 그런데 고려대학교 입학 부정이 아니냐는 의혹이 지금 나와 있고 지금 뭐 이 의혹에 대해서는 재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자, 고려대학교 입학을 할 때 단국대 의대 체험활동 증명서, 병리학 논문 제일 저자 등재, 공주대 인턴활동 기록, 뭐 국제학회 발표 논문 초록 제삼 저자 등재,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활동 확인서 등 허위 위조 스펙을 제출해서 합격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고려대 동문들 사이에서는 조민의 입학을 취소하라는 주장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조민 씨가 고려대 가장 부끄러운 동문으로 일 등을 달리고 있다는 것은 참 아이러니합니다. 자, 지금 서울대 온라인 커뮤니티 스누라이프에서도 계속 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부터 다음 달 이 일까지 진행되는 이 투표, 이공이공 상반기 부끄러운 동문상 투표, 조국이 십구 일 오후 네 시 기준 천오백사십 표를 얻어서 투표 개시 이후 줄곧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위와는 차이가 큽니다. 이 위는 유시민인데 구백이십칠 표, 삼 위는 이해찬 칠백칠십이 표, 사 위는 오거돈 삼백육십사 표, 오 위는 이낙연 삼백이십구 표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이 조선일보의 기사에 대해서 좋아요가 이천백팔, 환아요가 십오, 다들 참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 네티즌들이 이 기사에 대해서. 그러면서 촌철살인 댓글이 있습니다. 자, 부끄러운 동문 투표하면 문재앙이 독보적 일 등 할 것이다. 경희대도 투표 실시하라. 이런 겁니다. 물론 뭐 좀 문재인 대통령을 문재앙이라고 표현한 것 밑으로 봐줍시다. 그런데 어쨌든 아우, 경희대는 안 하나요 진짜? 궁금한데요. 뭐 아닐 수도 있죠. 그 어쨌든 지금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국민들은 조국 분열을 가장 부끄러운 동문 서울대 고려대가 모두 일 위를 했습니다.
서울대, 고려대 화가 많이 나겠습니다. 저도 서울대 동문이긴 한데 조국 이런 사람을 이렇게 키우는 문재인 정권, 백화점식 파렴치 범죄 의혹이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데도 이것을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들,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